삼성중공업입니다. 칠천칠백 원 삼십 퍼센트 비중입니다. 라고 해주셨는데 알겠습니다. 이 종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박 관련해서 또 오랜만에 볼 수 있겠네요. 어, 손실폭이 있는 종목이고 오늘은 오 퍼센트대 깊게 밀렸어요. 삼 분기는 근데 호실적일 거다. 엘엔지 매출 비중이 증가하기 때문이다. 이런 또 증권사의 리포트도 있었는데 아직은 주가 여기 반응을 안 하거든요. 전문가님 어떻게 보세요?
일단은 팔월 달 이후로는 조정기로 들어간 것 같습니다. 워낙 뭐 유상증자 자, 재작년인가 유상증자 하면서 작년인가 하면서 엄청난 사람들을 괴롭혔고 어, 그 이후에 일단 시간을 두고 일단 업황 개선 기대감으로 올라간 겁니다.
음. 음. 네.
중요한 부분은 흑자가 되느냐 안 되느냐 문제.
그게 중요하죠.
그러니까 계속 그 저희 말로 이제 뻐꾸기를 날렸는데 어, 삼성중공업하고 뭐 이제 거기에 관련된 조선 기자재 종목들이 움직였고 문제는 기자재들은 사실 흑자 전환되는 회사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음.
그러니까 원전하고도 좀 연관이 있고 있는 피팅 업체나 그런 부분 흑자 전환이 이 년 전부터 됐었는데 삼성중공업이 아무래도 삼 분기 흑자 전환된 부분이 확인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음.
미리 말씀을 드리게 되면은 어, 작년에 일단 적자폭이 줄어들었고 올해 지금 문제는 이 분기에 일 분기부터 흑자가 됐는데 이 부분이 이제 적용됐을 때 시총이랑 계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시가총액은 육, 육조 삼천억이니까 사실 어, 업황 개선 기대감으로 바뀌어서 오른 거지 시가총액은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뭐 어찌됐든 간에 구천 원 이상 갔을 때부터 지그재그로 박스권으로 하락을 한 겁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상은 조정기로 들어가 있는 게 두 단절부터 보여졌고요. 위치상은 장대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하단가인 육천오백 원대를 이탈하면 안 됩니다. 직전에 언덕 구간에서 올라간 상황이기 때문에 지지가 상당히 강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역배열이 단기론 된 부분이라서 시청자님 매수가를 넘어가야 팔천 원이 가능하고 전체적인 흐름을 보시더라도 뭔가 지그재그로 내려가는 개념에 지금 고점을 낮추는 형태이기 때문에 거래량이 실리면서 한번 바뀌어줘야 되고요. 어, 흐름상은 지금 칠천오백 원이 넘어가면 단기로 팔천 원대에서 분명히 저항이 될 겁니다. 이슈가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는 제가 몇 번 말씀드리지만 흑전이나 그런 부분의 기대감으로 올랐지 저평가 종목이 절대 아닙니다. 성장성을 담보로 해주는 것뿐입니다. 그래서 조선주를 몇 번 말씀드렸지만 개선이나 그런 부분, 그리고 항시 알아야 될 부분은 향후에 어, 수주를 받았을 때 그 부분이 계속 연동되는 부분이라서 영업이익이나 그런 부분이 아주 대폭으로 늘어야 지금 적정 주가나 피이알이 산정이 되지 현재도 고평가 종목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올해 흑전자, 흑자 전환이 되면 워낙 업황이 한동안 안 좋았기 때문에 반등은 가능하고요. 올라갔을 때 단기 목표가 팔천 원, 하단에 육천오백 원을 지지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매수가가 뭐, 음, 넘어가야 팔천 원도 가능할 것 같다라고 하니까요. <coughs> 수주 받을 때 부분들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저희 종목 상담 봐드렸습니다.